아, 여기 이렇게 보입니다. 밴쿠버 이천십이 년 Winter Games. 여기가 바로 어, 밴쿠버 시청이 되겠습니다. Vancouver City Hall. Welcome to Vancouver City Hall. 네, 뒤에 뭐 멋지는 밴쿠버 시내가 쫙 한눈에 보입니다. 예, 엘리자베스 공원 식물원 구경을 마치고 어, 이제 밖에 나왔습니다. 꼭 남산에서 이제 서울을 내려보는 어, 그런 그 경치네요. 어, 저 뒤에 어, 밴쿠버 City가 어, 보입니다. 와, 짠, 짜잔, 짠. 김명희 선수, 어디에요, 여기? 밴쿠버의 이 엘리자베스 공원에 있는 식물원. 와우. 어, 여기 뭐 다리들이 이렇게 많아요. 뭐 무지무지하게 다 지어놨어요. 여기 그냥 전 사방에 다 그 선수촌. 저기, 저기는 우리 가다가도 저쪽으로 아마 올라왔을 것 같은데? 이렇게? 어, 시원해요? 아니, 근데 언제 저, 그, 골든 게이트를, 골든 게이트를 파랗게 색칠을, 초록색으로 색칠해 버렸어. 어? 어휴. 예. 제주도에서 이렇게 멀리 왔습니다. 어, 해녀가 지금 앉아가지고 있습니다. 와, 멋진 장면이네요. 어, 예, 저 스탠리 파크 에, 공원에 여기 토템 에, 공원에 왔습니다. 어, 그 옛날에 내가 깎아서 깎아서 만들어 놓은 거, 어, 여기 있네요. 어. 아, 여기서 보니까 또 경치가 또 색다르네. 어, 예, 스탠리 파크에서 이제 보는 그 밴쿠버 시내 다운타운의 이 경치입니다.